안녕하세요, 스바루 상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타고 있는 프라이드의 엔진룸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타고 있는 이 프라이드는 일 점 삼 캬브레터 모델이고요. 이제 보시면은 음 여기에는 몇 가지 마크가 있어요. 엔진 오일은 십 더블유 삼십, 약간 어 점도가 있는 어, 오일을 사용하고 있죠. 삼 점 사 리터, 사 리, 사 기통이고요. 변속기 같은 경우는 칠십오 더블유에 팔십, 자동 같은 경우는 에이티에프 오일을 오 점 삼 리터 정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변속기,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는 미션 오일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엔진 조정치 점화 시기가 이제 비티디씨 이 도 정도로 점화 시기가 되어 있고, 공회전수는, 어, 오토 기준으로는 팔백오십 알피엠 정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점화 플러그 간극은 일 점 일 정도 이렇게 내용이, 어, 나와 있습니다. 뭐 몇 가지 붙어 있는 게 또 있는데, 에어 컨디션 상태 같은 것도 보여주고 있고, 최대 충전량은, 어, 영 점 칠 킬로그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는 구냉입니다. 구냉. 자, 실내 모습을 한번 저희 보시면 배터리고요. 워셔액통 여기 옆에 있습니다. 아, 워셔액통 아니죠. 이것은, 어, 냉각수, 바이패스 호스가 들어가서 이제 리저브통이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게 바로, 어, 프라이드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그 퓨즈 박스입니다. 이 퓨즈 박스 세 개가 있는데 이 끊어지면 시동이 안 걸려요. 지금 보면 이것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어, 풍성제인데 코일입니다. 이 코일에서 전기가 발생을 해서 이 줄을 타고 나가지고 distributor에서 이제 일, 이, 삼, 사 번으로 조절이 되는 거죠. 여기 보시는 것은 이제 가바나, 이 가바나가 보이는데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진공 라인업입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것은 솔레노이드 밸브, 저기 안쪽에 보시면 카브레터인데 이 카브레터의 알피엠을 일정 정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저기 안쪽에 보이시면 가바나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가바나가 엔진의 알피엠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는 거죠. 이 밥통, 도시락통이라고도 하는데 여기 에어필터 들어가 있고요. 전기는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전에 보이는 것은 이제 컨덴서, 에어컨 컨덴서하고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보기에 이게 라디에이터죠. 예, 보시는 이게, 어, 이게 보이시는 이게, 어, 이제 캡이고요. 뭐 여기 보면 hydrovac 그리고 브레이크 reserve 통 들어가 있고요. 저기 안쪽에 보시면 아주 작은 연료 필터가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 연료 필터 교체하는 게 조금 귀찮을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이게 canister라고, 어, 배기가스를 약간 조금 포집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거 혼이 있고요.
미미, 상부 미미가 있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겉벨트인데, 이 겉벨트가 있고 에어컨 벨트 또 이렇게 예, 있습니다. 이거 조정해 가지고 에어, 그 에어컨 벨트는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 부분 볼트 두 개를 풀어서 타이밍 벨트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밍 벨트는 시간 날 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워셔액통이고요. 에어라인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에어라인 들어가고, 여기 보이시는 것들이 다 뭐 이지알 계열 음, 다 들어가고, 이게 보이시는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게 바로 어, 알피엠을 조절하는 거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별도로 파워 스티어링을 추가로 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 스티어링 라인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오일이 약간 새는 것 같은데 왜 새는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엔진룸의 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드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엔진인데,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일제에서 만든 엔진이죠. 마츠다 엔진이고 비쓰리. 출력은 백 마력이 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내구성이 좋고 출력도 나쁘지 않고, 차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일단 내구성이 좋다라는 것이 더 중점 사항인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면은 이게 이제 센서고요. 센서가 또 있고, 여기는 이제 어, 우리가 이 센서를 산소 센서라고 부르죠. 산소 센서가 일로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게 바이패스 호스, 이 바이패스 호스 예전에 제가 한번 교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라이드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어, 자가정비 하기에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개인적으로는 관리하면서 꾸준히 오래오래 탄다면 충분히 괜찮은 그런 올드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스베루상이었습니다..